열심히 런닝을 하시는데 무릎이 아프십니까? 그것은 이제 런닝을 그만하라는 신호입니다.
다리는 쉬고 있지만 몸은 아직 운동하고 있는 것. 이것이 바로 스프린트 인터벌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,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. 요즘 런닝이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. 많은 분이 런닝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무릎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위해서 런닝을 하시는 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만약 런닝을 하시다가 무릎이 아프시